중국의 어린이 친구들이 한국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광주를 방문했습니다. 남방도시보 어린이 기자단의 광주 탐방기, 김현 기자가 전합니다.
중국과 한국의 눈싸움 대전. 뭉쳐진 눈이 이리저리 오가고 천진난만한 웃음소리가 떠나지 않습니다. 중국 광저우에서 온 친구들에겐 한국의 눈도 하나의 구경거리입니다.
感觉很快乐，很有意义。
很冰，很爽，很开心。
시원하고 아주
手是红的。
중국의 한 신문사 어린이 기자단 20명이 광주를 찾았습니다. 한국 방문의 해 광주시와 광저우시의 자매결연 20주년을 맞아 한국 문화를 피부로 느껴보기 위해서입니다. 자, 한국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멀리 중국에서 어린이 기자단이 광주를 찾았습니다. 선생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你好.
你好。
어떻게 이런 행사를 준비하시게 되셨나요?
在中国呢，韩国文化呢很受欢迎。那我们这次呢，也希望中国的小朋友呢能够到韩国来亲自体验韩国的文化，原汁原味的韩国文化是什么样子的。
아, 네. 그러면 한국 학생들과 중국 학생들의 유익한 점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我相信看到这在场的小朋友，这次我们活动的目的已经达到了。经过这样一天深入的交流，他们彼此都成为很好的朋友，而且这样的一个愉悦是发自内心的。我相信彼此他们都会记住一个非常难忘的一天。
먼저 간단한 게임으로 긴장을 풀어보는 친구들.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가장 인기 있는 건 역시 전통놀이입니다. 한국의 전통놀이 투호는 중국 학생들의 마음도 금세 사로잡았습니다.
好玩，真好玩，在中国没有玩，现在在韩国第一次玩。
한국 학생들도 반응이 좋습니다. 중국어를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이 직접 신청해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대화가 원활하지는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를 이해해갑니다.
손이 좀 느낌이 이상해서 처음에는 좀 그랬는데요. 이제 계속 하니까 익숙해져서 재밌고 정말 좋아요. 좀 못 알아들으실 때도 있는데 그래도 막 알려주고 하니까는 좀 더 친해진 것 같아요.
이번 프로그램은 중국 학생 1명과 한국 학생 1명, 이렇게 서로 짝을 이뤄 진행됐습니다. 온종일 함께 어울리다 보니 서로 간의 우정도 쌓여갑니다.
지금 이곳은 한국과 중국의 교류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짝꿍이 된 두 친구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你好.
你好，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같이 지냈는데 어떻게 좀 친해지셨나요?
对，就是因为一天下来呢，一起吃饭，一起聊天，所以呢，就是感觉变得非常就是融洽了，然后也就是更熟悉了。
네, 우리 한국 친구는 어쩐지 궁금해요. 이게 말도 잘 통하지 않을 텐데 오늘 좀 친해졌나요? 어땠나요?
네, 많이 친해졌어요. 같이 밥도 먹고 같이 문화 행사를 하다 보니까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혹시 오늘 만남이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연락할 생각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我觉得以后会就是如果可以的话，我会就是有联系的。
우리 한국 친구는?
가능하면 연락하고 지낼 것 같아요.
중국과 한국 학생들의 교류 한마당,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 친구가 되는 어울림의 자리가 됐습니다. CNB 뉴스 김현입니다.